아, 아니 뭐야, 나 머리가, 아니 나 머리카락 어디 갔어? 모자도 못 쓰는 거예요? 모자 돌려주세요. 뭐야 이거? 아, 달고나 게임. <laughs> 어, 야 저기 망했다. 오, 나이스 동그라미. 아, 잠깐만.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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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흔들려. 아, 이렇게? 네. 어, 아니야, 아니야. 어, 왜 열렸는데? 아니, 왜? 첫 번째가 이거잖아요. 아니. 뒷사람 움직여도 되는 건가? 아, 무, 밀지 마세요. 아, 밀지 마! 밀지 마! 오, 갈 수 있겠다. 뭐야? 처리하라고? 싫어. 싫어. 아니, 저 사람들은 방망 있는데 나 아무것도 없어. 이건 미는 거잖아, 그냥. 어우, 겨우 드디어. 이 초. 어, 어, 이거 그거다. 둥글게, 둥글게. 어, 어, 어. 아니, 이거 쓰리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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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세 명. 세 명, 세 명. 이 두 명 있잖아. 두 명. 한 명만 더. 아니, 빨리, 빨리, 빨리. 한 명 가. 한 명 가. 한 명. 아니, 네 명이잖아. 두 명, 두 명, 두 명. 아, 잠깐만. 아, 두 명이야. 나랑, 나랑 가자. 짠, 짠. 나가, 나가, 나가. 뭐 어떻게 잠가 이거? 어우, 겨우 살았네.
오, 두 명, 또 두 명! 나랑 짝! 오, 서, 서, 서. 나가, 나가, 나가. 이거 이제 맞네. 네 명, 네 명, 네 명. 아, 잠깐만, 저기 너무 많네. 이 다섯 명, 몇 명이야? 그, 잠깐, 잠깐. 오케이. 제발. 빨간. 제발. 몇 분 동안 버텨야 되는 거지? 아, 삼 분? 음. 술래. 뭉쳐야 내가 급한 도망갈 수 있어. 시체는 낭비야지. 딴따단딴딴딴딴. 아. 어. 어, 이렇게 된 이상 버텨야 돼? 음. 파티장이었어. 아니야. 아, 맞아. 저 칼이 아파, 이거. 어, 그런데. 아, 반란. 이렇게 반란하자. 이쯤에서 했는데? 헉, 뭐야? 어? 다 잡은 거야? 어?